자, 오늘의 얌얌이로는 예, 그 훈제 통삼겹살 그리고 김치랑 그리고 오뚜기 면사랑 쫄면이랑 그리고 이거는 뭐 또 뭐 나왔더라고요. 꼴키님이라고 하시는 분이 이게 뭐 응? 롤가스 해가지고 명란이랑 예, 명란 치즈롤이랑 그냥 치즈롤이랑 하고 이거 미역국밥. 예, 잘 먹을게요 여러분. 아유, 밥을 안 말았었네. 이게 탁탁탁탁탁 하고 이게 겨자 소스를 탁 탁 뿌려가지고 먹어볼게요. 딱딱한 거 아니야 지금? 음, 맛있어. 맛있네요. 그리고 쫄면이랑 미역국 누룽지 넣어 먹어도 맛나요. 진짜요? 아, 미역국 근데 조개 미역국을 좋아하지 소고기는 별로 안 좋아해요. 음. 그리고 치즈롤 가스. 음, 이거 홈플러스에서 파는 거야. 음. 음. 맛있네.
여기다가 이건 타르타르 소스인데 상큼하게 먹어볼게요. 나오라. 야! 아우. 지렸다. 음. 음, 맛있네요. 급식 나오면 버린다고? 이게 그 유튜버 꿀키님이라고, 음, 저도 잘 몰랐는데, 그러니까 음식을 출시했, 출시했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보내준 건데, 그, 맛있네요. 네, 소연님 반가요? 음. 음, 뭐, 먹이, 목이 극혐인데? 아, 건빵님 반가요? 목이 무서워. 붙었어요, 이거. 그리고, 이거 명란인가? 명란 치즈롤인가? 음. 치즈롤 가스는 유튜버 꿀키님이 그, 그렇게 해가지고 나온 건데, 아직 뭐 시중에는 모르겠어요. 어디 파는지는.
맥주 축제 뭐야? 유튜브 먹방 쪽으로 이제 시작하는 구독자 백오십 달인데 괜찮을까요? 힘들어요. 예. 아주 힘들어요. 음. 태양님 반가워요. 방송을 하면은 다들 돈 버는 것 같죠? 적자, 적자에 시달려 먹방 같은 경우는 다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음. 맛있네. 그렇게 생각하면은 그냥 간단히 설명하면 조회수 일당 일 원이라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음, 힘들어요. 음. 영상 조회수 나오는 게 생각보다 힘들거든요. 원인이 반가요? 죄송한데 <laughs> 본인 인생은 본인 선택해야죠. 왜 나한테 물어봐요? 나한테 공무원 시험을 준비할지 뭘 할지 그 저한테 물어보는 거 아니죠. 본인 인생인데. 구독자는 상관없이 조회수에 무조건. 음.
그때그때 다르죠? 자, 구독과 추천, 즐겨찾기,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세요. 음, 왜 싸우냐고요? 아프리카는 그냥 싸우는 거야. 아무 이유가 없어. 하루 이틀 아니잖아요. 이거 다 만든 건데요. 쫄면은 오뚜기 그 면사랑 쫄면이라고 되게 맛있어요. 이거랑, 그리고 돈가스는 뭐 유튜버 꿀키님이 그 하신 거 치즈롤 가스고, 이건 미역국 이것도 제가 만든 거고, 요거는 이제 이제 홈플러스. 응? 음, 김치가 아니 뭐예요? 아, 코나님 어서 오시고요. 올해 여름은 어디 가시나요? 갈 데 없는데요? 저 좀 데려가세요.
훈제 삼겹은 백 그램에 천사백구십 원인가? 그냥 그 정도 한 것 같아요. 돈가스 이거 가루 뭐 걸렸어. 하, 죽을 뻔했네. 음, 죽을 뻔한 거 아니고 제 엠씨엔에서 보내준 거예요. 음, 다이아티비에서 꿀키님 유튜브가 만든, 예, 롤가스인데 맛있어요. 특별함은 없는데 치즈도 좋고, 음, 바삭하고 맛이 괜찮네요. 근데 이거 되게 괜찮아요. 이거 훈제 삼겹살 한번 사 먹어보세요. 저는 솔직히 안 해도 딱딱할 줄 알았거든요. 음, 괜찮더라고요. 부드러워. 음. 훈제 삼겹살이랑 그냥 구운 삼겹살이랑 그때그때 다 맛이 다르죠. 보통 때는 그냥 구운 게 더 맛있긴 한데, 이런 거 장점이 뭐냐면 어디 그 취사 안 되는데 그런 데 갈 때는 이런 거 챙겨가면 괜찮겠죠.
대남 포장집 가고 싶네요. 거기 어디야? 미역국에는 마늘 그 다진 걸 많이 넣으면 이렇게 뽀얗게 잘 돼요, 이게. 뭐야? 소스님 반가워? 일탱님 어서오시고요. 서울에는 이제 냉면을 잘 먹으니까 밀면이 이렇게 좀 가기 어렵죠. 약간 서울 입맛이 좀 슴슴한 걸 좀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남쪽의 그 약간 자극적인 입맛이랑은 조금 차이가 있어가지고 밀면이 서울에서 잘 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아니, 저 말고 사, 또 사달라가 있더라고요. 마누님 구분하시려나? 모르죠, 당연히. 소화를 매니저를 왜 줘? 아, 동시동출이에요? 옷돌 면사랑 쫄면이라고 한번 사드셔보세요. 음, 맛있어요.
음. 병원밥 맛없어요. 저도 병원에 입원한 적 있는데 그때는 병원밥 더 맛있더라고요. 아예 못 먹는 것보다는 병원밥이 맛있어요. 내일 먹을 거요? 아니요. 보통 그날 그날 정해가지고요. 그 생각하는 것도 진짜 머리 아픈 거예요. 음, 그 이디야 그때 뿌띠콘이요? 얼마나 해산물 비싸가지고 먹질 못해요. 여기 들어가 있어요, 저기. 바지락, 홍합, 그리고 미더덕. 추석 받고 있어요? 네, 힘내세요. 가까우면 어디 방문하려도 제가 대신 <laughs> 좋은 밥 먹어드릴게요, 맛없으면. 이 돈가스가 얼마에 출시할지 모르겠는데 음, 괜찮아요. 맛은. 네, 지임원이 반가요?
어, 홈플러스 훈제 삼겹살도 좀 속 안에도 되게 딱딱할 줄 알았는데 부드러운 편이라서 괜찮고 누린내 이런 것도 안 나고요. 까마귀가 아니고 까치형인데요. 숨차고 기운 없고 현기증 엄청 심해서 잘 걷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요? 나랑 증상이 비슷하네. 나도 응? 신장이 안 좋나? 저랑 비슷하네요. 자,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잘 먹었네요. 가까우면 병문안 어떠십니까? 음. 자, 추천 즐겨찾기도 눌러주시고요.